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상강입니다. 상강. 네. 어, 양력으로 시월 이십삼일부터 어, 이제 절기가 또 바뀝니다. 그 절기 이름은 상강이고요. 어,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음, 지장간을 중요하게 보잖아요. 근데 대단히 의미가 있는 시기죠. 병, 지금 병술월이잖아요. 근데 병술월에 이제 신금이 끝나고 정화로 이어지는 시기가 바로 상강입니다. 그래서 이 상강은요, 어, 그쵸. 밤에 서리가 내린다고 합니다. 어, 밤에 서리가 내리는 이유는, 어, 밤이 돼서 너무 차가워지니까 서리가 내리는 거죠. 자, 그런데 지장간으로는 술 중에 정화 구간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정화라 그러면은 불로 알고 있잖아요. 네, 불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월 이십사일부터, 사실은 지금쯤부터도 이미 시작됐다고 보셔도 좋겠고요. 어, 이 술중 정화를 좀 많이 느끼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날씨를 잘 관찰해 보셔야 돼요. 아마 날씨 자체는 더 쌀쌀해질 겁니다. 더 쌀쌀해지는데, 어, 우리가 실내에 들어가 있으면은 태양의 직사광선이 더 강해지는 느낌이실 거예요. 태양빛 자체가. 그래서 더위를 좀 자주 타시는 분들은 어, 뭐 차 안에 계신다라거나 실내에 계실 때는 에어컨을 틀으셨다가 어, 이제 바깥으로 딱 나와보면은 어우, 너무 추운데 내가 에어컨을 왜 틀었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체감하는 시기가 바로 상강입니다. 네, 상강은 한 시월 말까지 지속된다고 봐야 되는데요. 어, 십일월 초까지도 그 기운이 많이 남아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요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 날씨를 느끼시면서 술중 정화의 기운이 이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우리가 인오술 그럼 무조건 다 뜨겁다고 생각하는 큰 오류를 범하거든요. 근데 명리학은 계절학입니다. 그래서 술월, 술월이면 가을이고 가을의 끝이며 이제 겨울을 알리는 시기잖아요. 어, 때문에 어, 이 술 중에 정화가 뜨겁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제 지금부터, 뭐 당장 오늘도 그렇고요. 어, 이 날씨, 내가 실내에 있을 때는 어떻게 체감하는지, 특히 태양빛을 받을 때에는, 그리고 외출할 때는 어떻게 느껴지는지, 이거를 통해서 술중의 정화가 이런 것이로구나, 이렇게 체감하시면 좋겠어요. 어, 그 체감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 뜨겁지는 않습니다. 뜨겁진 않은데 말 그대로 불씨 같은 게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진중의 계수가 되겠죠. 진중의 계수도 차갑지는 않습니다. 네, 진월은, 어, 이제 봄의 끝이기 때문에 대단히 온난하거든요. 근데 계수라는 녀석은 원래 성질이 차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절의 영향을 받아서 차갑지는 않더라.
아, 진중의 계수도. 마찬가지로 또 미중의 을목이 있겠죠. 우리가 을목 그러면 봄을 생각하기 때문에 대단히 온난하다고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미중의 을목은 미토가 양력으로 따지면은 칠월하고 가깝잖아요. 때문에 대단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 을목은 온난하기보다는 미중 을목은 좀 뜨겁다. 어, 건조해져서 조금 시들시들한 느낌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마찬가지인 게 축중의 신금이 있겠죠. 축중의 신금. 원래 신금은 가을 기운입니다. 근데 축토가 양력으로 일월이다 보니까 매우 차갑죠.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 신금이구나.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신금은 차갑지 않고요. 쌀쌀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오는 차이가 어, 여러분들이 날씨 그리고 명리학을 연결시켜서 공부하시기에 참 좋은 어, 그런 지점이 아닌가 싶고요. 어, 때문에 지금 병술월에 술중 이제 신금이 끝나고 정화가 오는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아, 신금 다음에 정화, 그 다음에 이제 무토가 오는데요. 아, 사실은 요 정화가 이제 시월 이십삼일부터 한 뭐 시월 말일쯤까지만 오고, 그리고 이제 십일월 초부터, 십일월 초부터 한 육, 칠일까지는 아, 술중에 무토가 오는 게 맞는데요. 이 설명은 너무 어려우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보시면서 체감하실 때에는 그냥 술중에 정화 관련해서만 관찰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정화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어, 내년 기운이 병오년이다. 그래서 이미 지금 내년에 대한 암시가 들어오고 있다. 제가 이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사주 원국에 그 화기운이 좀 약하다라거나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병술을 들어오자마자 오술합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서 오술합이 어디서 나왔냐? 병오년은 내년 기운인데 내년 기운이 지금 서서히 들어오고 있다라고 제가 제 유튜브 영상들 통해서 자주 말씀드렸죠. 어, 근데 들어오고 있는 거지 아직 명확하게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사주팔자에 따라서는 그 결속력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술중의 정화 구간, 즉 요맘때쯤부터는 어, 사주 원국의 이 화기운이 좀 약하신 분들도 어, 술중의 정화, 이 화의 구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 내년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세운인 오화와 오술합을 이루는 현상이 조금 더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를 이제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기 좋을 때가 며칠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시월 이십사일이죠. 시월 이십사일은 병인일입니다.
어, 며칠 뒤죠? 이번 주네요. 뭐 이번 주 뭐 한 목요일이나 금요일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달력을 본 지 오래돼서 어, 정확한 요일은 잘 모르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마침 술중에 정화 구간에도 들어왔는데 일운까지도 인오술의 인이고 천간에 병화가 있으므로 아, 이제 내년과 연결되는 아주 사소한 사건들. 이 사건이요, 사실 명식에 따라서 크게 일어나시는 분들도 있고 대단히 사소하게 일어나는 분들도 계세요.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운전하다가 어, 앞차랑 다툴 뻔했다. 그래서 싸움 직전까지 갔다가 그냥 어, 참고 내가 돌아왔다더라. 어, 이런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내년에 뭐 앞차하고 싸운다라고 고지고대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어, 이거를 좀 넓은 범위에서 내년에는 내가 어, 누군가와 조금 분쟁이나 갈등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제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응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컨디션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런 상징적인 날에 몸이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았다. 그러면은 일 차원적으로 내년에도 컨디션이 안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년에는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어딘가 이상이 있는 데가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결만 비슷하게, 그런데 규모는 조금 더 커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아마 더 타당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도 어, 상징적입니다. 정묘일이거든요. 어, 인오술을 이야기했는데 왜 갑자기 묘일을 이야기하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병술월에 술중에 정화 구간으로 들어왔으면 정묘일 같은 때에도 술중에 정화가 이렇게 통근을 해버릴 거 아닙니까? 즉 인오술은 아니지만 화기운이 강해진다라는 측면은 똑같다라는 거죠. 이거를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요. 뭐 지장간이나 천간에서 병임충 위주로 되어 있으면은 이십사일 날 그런 상징적인 사건이 더 크게 일어날 거고요. 만약에 지장간이나 천간에 정계충이라든가 또는 정화가 통근하고 있다라든가 정화와 반대되는 계수가 통근하고 있다라든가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정묘일 날 그런 상징적인 사건이 더 일어나게 될 겁니다. 또 정화는 천간 신금을 대단히 강력하게 극하기 때문에 어, 신금의 작용이 크신 분들도 해당이 된다. 정묘일 날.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날 이제 이십사일, 이십오일 지나고 나면요. 아, 시월 삼십일이 임신일입니다. 아니, 인오술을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임신일을 또 이야기하느냐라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사주 원국에 수와 화의 충돌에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는 수와 화의 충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요. 뭐 자오충은 물론이고요. 뭐 천간의 정계충 또는 천간의 병임충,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더라도 수와 화의 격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기 편하시게 어, 요 수화 충돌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리자면요. 괜히 또 격각이 뭔가 찾아보시고 그러시면은 시간 아깝고 힘들잖아요. 네. 어, 신호격각. 네. 그리고 어, 뭐 자오충은 뭐 여기서 말씀드렸고, 아, 또는 인자격각. 네, 요런 애들이 특히 작용이 큽니다. 그리고 작용이 크지는 않지만 아, 또 살펴보셔서 나쁠 건 없는 게 진호격각, 네, 그리고 술자격각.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적어드린 게 전부 다 화수 충돌입니다. 자오충, 정계충, 천간이든 지장간이든요. 병임충, 그리고 신호격각, 인자격각, 진호, 술자 이런 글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 원국이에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와 화가 대립하고 있는 걸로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월 삼십일 날 신자진의 신이 들어오는데 천간에 임수까지 올라와 있으니 아무래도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작용이 크겠죠. 예를 들어서 당장 어제가 임술일이었거든요. 어제가 작용이 크신 분들도 분명히 많으셨을 겁니다. 아, 왜냐면 제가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한 날짜로는 시월 이십삼일부터가 상강의 시작이긴 하지만 이미 날씨가 변했으므로 이 병술월에 술중 정화의 기운이 들어와 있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근데 어제 같은 날이 임술월이었단 말이에요. 임술월. 자, 그러면 오, 일운과 점점 들어오고 있는 세운, 그리고 월운과 점점 들어오고 있는 세운이 오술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천간에서 병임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임충의 사건 또는 심리, 건강 이런 것들을 겪으시거나 아니면은 어디를 왔다 갔다 하시게 되는, 이동하시게 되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요런 기운과 관련된 게 이제 시월 삼십일 날 오는 임신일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십이월, 아, 십일월이 되면은 사실상 기운은 조금 달라지기는 합니다. 아, 그래도 저 내년에 들어오는 오화의 기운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어, 오술합을 여전히 이루려고 할 거예요. 이루고 있을 겁니다. 아, 때문에 다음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월 삼일 이때가 병자일이거든요. 수와 화가 충돌하죠. 그리고 십일월 사일 정축일입니다. 요때도 지장간 속에 정화와 계수가 정계충, 즉 수와 화가 충돌을 함으로 어, 지금 찝어드리는 이 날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리고 아까 예시를 드린 것처럼 아주 사소한 변화 또는 심리적인 변화, 그리고 그날부터 달라진 내 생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년을 조금 더 슬기롭게 준비하시게 되면 좋겠습니다.
네, 요, 저도 오늘부터 변화가 있네요. 이 보드마카가 다 안 나와요. <laughs> 네. 아니, 보드마카가 왜 다 안 나오죠? 네. 그래서 계속 지금 보드마카 바꿔가면서 쓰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보드마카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보드마카 새로 구매하면 될 일이죠. 아, 여러분들 아무튼 환절기 때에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요. 아, 주무실 때 이부자리 꽁꽁 싸매고 주무시면 좋겠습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